절대 못할 것 같은데? 제발요. 벌써 이제 좌석은 다 찼어. 바람에 완전 프론트, <laughs> 완전 앞좌석에 타게 됐어. 진짜 운.
야, 진짜 오빠 중에 처음 들어갈 뻔했는데.
진짜 나 엄청 쫄렸어.
3km?
산길.
3km
얘기해주겠지. 점점 눈이 더 많아진다.
살면서 이렇게 눈이 많은 데가 볼 수 있어. 이 정도로?
그니까.
하늘에서 사람이 너무
뭐야?
이걸로 보여, 이걸로.
<laughs> 私たちだけですか？
はい、そうです。
ああ。
日本語お上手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귀여워.
お名前とかの方で、ベイク、
백명진.
면진.
ベイクミョンジン様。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백명진. 웰컴 드링크. 뭐야? 떡?
떡.
귀엽다.
今のお時間、女性様が右側で男性様左側のお風呂でございます。
와. 미쳤다.
뭐 이거 가자. 옛날 거다. 어. 이모 있는데?
여기가? 여기지? 입구지?
여기 코난 작가님도 왔다 갔어.
진짜? 오. 여기서.
봐봐, 코난 그림 그리고 왔어, 뒤에.
봐봐.
직접 그림 그리고 왔어.
오, 우와, 신기하다. 일본식 어그. 신기하다. 심지어 남녀 섞여 있는 거 아니야?
응. 아, 올해야 지유다.
까이세키. 뭐부터 먹어야 되지? 너무 예쁘다.
앞에서 어. 어, 된장이네.
돼지고기 샤브샤브 처음 먹어봐. 크다. 너무 맛있는데?
정말?
어.
아, 밥 개맛있네.
밥이 맛있다, 진짜. 진실의 미간이 계속 나오고 있어.
나 준 거야?
저거, 어. 좋지? 생일 축하해.
생선 먹어볼래? 그 생선구이. 아까 메뉴판에 봤던 거 이렇게 되는 거.
생선구이 아니야. 술이야. 피시 사케라고 돼 있는데?
저걸 시켰어야 되네.
すいません。 이와타사케.
はい。
はい。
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
失礼します。イワナですね。どうも。
우와.
오.
나 보여줘야지.
그니까.
오. 오. 생일 축하해.
자, 돈 많이 벌고 오래. 오.
오.
싸다.
마지막 아이스크림.
Birthday, yeah. 생일 축하해.
대충. 생일 축하합니다. 호, 소원. 뭐야?
오케이.
냄새가 너무 좋아.
どうぞ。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願いします。
간다. 가기 싫다.
그치? 홍주띤 얼굴에 동그란 얼굴 모형에 검은 머리.
아, 그럼 결국엔 이거 하나네.
어? 어?
야, 딱 좋아하는 단단한 푸딩 알지?
음.
알지, 알지?
푸딩이 너무 강렬해.
푸딩이 너무 맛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얘가 2월 한정메뉴.
이거?
얘가 2월 한정메뉴잖아.
그런 것 같아.
얘가 넘버.
오, 잘 먹겠습니다. 오, 어때?
오,
짱 맛있는데?
살짝 확 된다.
어.
이거 먹어봐. 이게 진짜 자극적이야. 자극 장난 아니야.
딱 맞네. <laughs> 다행이다. 홍콩 완탕면처럼. 너무 맛있는데? 소스가. 이런 데 나 돼지고기야. 야, 이거 진짜 부드럽다, 고기. 간장 하나 더 먹을래? 카드 핸드폰을 옮기는
노스페이스랑 단토사로 나온 거야? 존나 신기하네. 아, 이게 또 처음 와보네. 우리 시 여기.
오뎅.
뭐야? 아사인가?
すみません。これ、浅い生ですか? 오!
아, 처음 너희 프리미엄을
프리미엄. 응. 이모한테서 새로운 경험스.
이모 집에서 처음 먹었다, 일본 와서.
오, 맛있겠다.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여기 매장.
피기. 어.
원래 일본은 그렇게 오뎅 국물을 많이 먹지 않잖아?
맞아.
근데 나는 오뎅 국물이
그렇지만 맛있어.
이게 유주 소스.
유주 와사비?
응.
나도. 귀여워, 이것도. 아, 향신료가, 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근데 되게 카레랑
이렇게?
이건 뭔지 모르겠네.
약간 마늘, 마늘 좀 약간 아사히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이건 마늘. 근데 프리미엄도 은근 존나 맛있어.
나는 가끔 비린 게 있어가지고.
제대로 된 첫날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첫날은 진짜 맛있었어.
거기 저 야끼니쿠집.
응, 맞아, 맞아.
그래 내가 지금 4일 동안 술 처먹고 있잖아. 하루도 안 빠지고. 내 영상이 술이야.
맨날 얼굴 시뻘건 것만 영상에 나와. 밥도 먹고 왔는데. <laughs> 진짜 오랜만에 맛있는 오뎅 먹네.
아, 이거 존나 맛있네.
이건 약간 내가 저번에 아랑사한테 수육해줬던 그 느낌이랑 비슷하다.
맞아.
내가 술 잘 먹었으면은 저 다이콘 하나로도 잘 먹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다이콘.
아, 아까워.
근데 다른 거 먹고 마지막으로 피날레 해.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싹싹 뿅.
이거 먹었어. 사우나.
사우나는 우유지, 커피 우유지.